주 일 회 각질 제거가 과학적으로 안전하고 효율적인 기준선이라는 것 알고 계셨나요? 피부 트러블 관리 전문 브랜드 소금 사십일 퍼센트, 감자 전분 십육 퍼센트 배합의 기적, 피부의 가려움과 트러블을 완화하는 아토리셋 스킨워시에서 설명드릴게요. 피부는 자연적으로 일상 속에서 각질층이 조금씩 떨어지며 새롭게 재생됩니다. 이 주기에 따라 일주일에 한 번 각질을 제거하는 것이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좋은 방법입니다. 피부 장벽은 보통 약 삼에서 칠 일 동안 회복되며 주 일 회의 각질 제거가 가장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. 만약 너무 자주 각질을 제거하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반대로 너무 하지 않으면 모공에 각질이 쌓여 트러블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피부 타입에 맞춰 각질 제거제를 선택하고 주 일 회 각질 제거는 효율적이며 안전한 기본 주기입니다. 당신의 생각은 어때요? 도움이 되셨나요? 화면 하단의 제품 보기를 클릭해보세요. 보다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어요.